안녕하세요.
Hi.
Hello, hello.
이건 아니지, 진짜.
아, 개더럽게 하네, 정말들.
음. <laughs> 어? 잠깐만. 유튜브, 유튜브면 유튜브 클랜인가?
어, 루피님, 안녕하세요. 그게 뭐예요?
몰라요?
네.
오케이. 아, 아, 내 점수.
열심히 올려놨더만.
그러니까 일 번 잘할 것 같은데.
음.
뭐- 뭘 보고 잘할 것 같아요?
음, 닉네임이.
생김새.
저 방금, 방금 내리자마자 죽고 왔는데.
<laughs> 어,
저도요.
아, 아, 우리 동지구나.
저희도요.
맞지?
사십오 점이나 까였는데.
네, 루피님. <clears throat> 수고하세요.
아,
사십오 점이요?
네.
어, 난 삼십 몇 점이던데.
와, 부럽다.
티어가 어디에요, 일 번님?
저 크라운 사인가 그럴 거예요.
어,
음,
타다.
티어는 신경 안 쓰기 때문에 딱히.
어. 그래, 언제부터 티어 신경 썼지? 나 티어 신경 안 썼는데.
그니까. 나도. 총이 없지?
근데 깎이니까 기분이 안 좋네.
<laughs> 다 똑같지 뭐.
티어
아니, 오늘 자기장 무슨 일인데?
짜증나.
나이스.
킬로그 예쁘다.
보신 것 같아요.
네.
<clears throat> 어, 여기 엠포 있어요.
여기 아이템이 있네요.
<laughs>
목소리도 이쁜데?
아, 제 목소리요?
네?
<laughs>
<laughs> 아, 일 번님 몇 살이세요?
저, 나, 나이 많아요. 삼십 대.
아,
음.
일 번님,
네.
이 번님, 아니, 삼 번님 몇 살일 것 같아요?
이십 대.
예.
예?
알아, 맞춘다, 아이가, 봐라.
예?
사투리 쓴다고 다 나이 많아 보이는 거 아니거든.
맞아요.
응.
아, 좀 피곤한 분이네, 이분, 이번님.
아니거든요. 넌 딱 알아맞혔다고요.
나쁜, 나쁜 아이는 아닌데.
<laughs>
아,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, 삼 번님.
네, 좀 모자란 거든요.
어?
어, 나 거기까지 생각 안 했는데.
<laughs>
<laughs>
초승달님.
근데 우리 가야 된다, 자기장.
어, 여기 헬리콥터 있다.
탈 수 있는 거가?
운전하세요.
오케이.
헬리콥터 탈 수 있나?
아니?
키 없어요? 키 찾아와야 되는데. 네, 여- 어딘가 키 있을걸요?
우리가 사녹이 진짜 처음이라서 거의.
아, 오랜만에 하시는 거구나.
네. 리빙만 주구장창 했었거든요. 어, 진짜 있네?
여기.
이거, 이거 타지는 거 맞나?
응? 키 찾아야 된대, 키.
아닌 것 같은데?
이거 뼈, 뼈, 뼈 이거 나중에 고질라 나와요, 고질라.
뼈?
다음 달에.
고질라가 뭐예요?
어, 킹콩하고 고질라고 나올 거예요, 아무튼.
아,
근데 이거 헬리콥터 키 구라죠, 솔직히.
네, 구라예요.
네. 아니, 생, 움직일 것 같이 생기지가 않았다.
헤비 머신건인가? 그 가면 움직이잖아요.
아, 그래요?
아, 맞아. 나 그거 해봤는데.
네. 오월 달에 에란겔에 고질라고 킹콩하고 아무튼 나올 거예요.
오,
신기하다고 근처에 가면은 밟혀 죽어요.
오케이.
저건 아니죠?
<laughs> 개웃기네. 왜 자기장 왜 이렇게 아프지?
우리 오랫동안 있었는데요, 자기장에.
응.
그랬나?
그래도 안개 껴서 좀 편하게 가는 것 같다.
네, 그랬어요.
응?
안개 껴서 편하게 가는 것 같대요. 어?
보신 듯?
부럽다. 난 봇도 못 잡는데.
히덜덜덜덜덜.
키가, 킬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, 지금.
어, 오래 사는 게
좀
킬이
중요해요.
살아남아야.
많아야 점수 올라가잖아.
얼마 안 될걸? 그 점수.
킬 많아도, 예, 빨리 죽으면 소용없죠.
그래?
응.
음,
내가 볼 땐 오래 사는 게 최고다.
맞아요. 오래 사는 게 최고예요. 차 소리 나요, 차 소리. 아, 오토바이인데?
아버님.
아, 사 번님.
아버님 차 안 타신다면서.
차 아니잖아요. 오토바이잖아요.
<laughs> 바로 내리셨네. 이 버기 있다.
다 왔는데, 뭐, 자기장?
근데 옆에 파이난이라서 만약에
음.
응, 차가 더 위험할 듯.
있다면 부딪힐 수도 있겠다.
근데, 아, 이상한 데 들어왔어.
역시.
<laughs>
역시, 요, 역시.
아, 사람 있을 것 같다고요. 옆에 파이난이니까.
아, 오케이. 어,
뭐, 예, 다, 다른, 사- 다른 생각하신 거 아니죠?
<laughs> 아니,
뭔가 욕먹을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.
이게 털렸다. <laughs> 아, 너.
아, 오케이. 어,
어,
네?
카구팔 쓰네.
응, 옆에 종소리 났어.
Marked a location. Watch out!
얘들 안 잡으면 우리 들어가서 양각당해요. 아, 보급 떨어진다. Flare gun 썼네.
어느 쪽으로 일 번님 따라가자.
예, 제 쪽에 있어요. 앞에 와요.
나이스.
또 있다, 또 있다, 또 있다.
더 많네?
와, 대박.
우와, 대박.
개 잘 쏜다, 진짜.
왼쪽에, 하, 왼쪽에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?
또 있어요, 또 있어요, 또 있어요, 또 있어요.
어, 왼쪽에 하나 더 있었어.
우리, 우리, 우리 지금 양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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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각.
아까 멀리네.
안 돼.
Marked an airdrop.
나만 안 보이는 건가?
어, 아, 저쪽에 있네.
Watch out!
어, 너무 쏘는데?
아, 아, 아.
이 앞에 바위야?
개새끼. 응.
됐다, 뒤에서 죽여줬다.
어, 뭐 죽었는데?
죽여, 뒤, 뒤에서 죽여줬다.
제가, 제가 살릴게요.
살리러 가도 되나?
제가 살릴게요. 서포트, 서포트. 일로 와요, 일로 와요, 일로 와요. 거기 있으면 맞아요.
오케이.
집 안쪽에 하나 있거든요. 이번이 조심.
근데 일 번이 개 잘 쏘는데?
어, 아니에요. 운빨이에요.
예?
뭐라도 먹자.
아, 깜짝이야. 아씨, 깜짝이야. 으,
왜, 왜, 아,
개 깜짝 놀랐네.
제 친구예요. 유일한 친구.
아, 오케이. <laughs> 유일한 친구 확인.
오케이.
에. 근데 저 봐라, 자기장이 또 저렇네.
아, 뭐야, 자기장 왜 이래?
아,
우리 셋 중에 누군가 빌런이다.
그건 바로 삼 번.
이 번. 의 가능성이 크죠.
삼 번. <laughs> 난 똥손 아니거든.
다행이다, 내가 아니라서.
이동선.
내 생각엔 일 번.
갑자기? 요?
<clears throat>
<laughs> 아, 근데 여기 뼈가 왜 이렇게 많아?
이거 고질라 업데이트 하면은 나올 거예요.
뭐야?
얘 그건가? 스컬 뭐시기였는데.
근데 막 킹콩 나오고 하는 거 그림은 봤는데.
네, 맞아요. 그거 나올 거예요.
그죠?
킹콩이 뭐 헬기 집어 던지고 고질라는 에너지파 쓰고.
어?
에레기파.
고질라 모르세요, 이번님?
네.
아, 역시
고질라 몰라?
응.
좀 피곤하신 분이네요. 어, 앞에, 앞에, 앞에.
어?
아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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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오토바이, 오토바이, 오토바이.
차소리.
어.
기절 사망인데? 얘 기절 사망이에요. 조심해요.
에, 기절. 어, 쏜다.
아, 따가.
건너편. 아, 건너편 큰일 났네.
와, 씨.
일단 두 명.
어디를 보고 쏜 거지?
저기 바위 쪽이거든요.
앞에 적 있다.
여기 하나, 하나는 모르겠다. 어, 우리, 우리, 올라가요, 올라가요. 위로 가요. 위로, 위로, 위로.
어디 있냐?
이거 핑 찍은 데 여기로 갈게요.
네.
지금 무리해서 싸워봤자 자기장 오기 때문에 우리가 손해예요. 아, 앞에 사람, 앞에 사람. 이번님 앞에 사람.
엎드린 거.
쏘긴 쏘는데 차도 더럽게 못 맞추네.
앞에, 아, 아, 우리, 우리가 잡았네.
나이스.
오케이.
연막 하나 뿌릴게요.
연막 하나 있네.
맞은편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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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나무 쪽에 있어요, 나무 쪽에.
<laughs> 한 대 맞았다.
저 온다, 세 명.
아, 자기장 진짜 안 좋아하지.
어, 개잘 써, 쟤는.
나이스.
응.
쟤는, 쟤는 다른 애, 다른 애.
어?
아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된다.
잠깐.
살려와봐.
내가 다 죽여서 아무도 없지요.
잘못 눌렀어요.
앞에 적 있다.
어그로, 어그로 끌게.
뭐야, 뒤에?
어.
어, 어, 어. 아씨, 미쳤다.
어디서 날라온 거지? 아, 앞에 있는데, 앞에. 하나인 것 같은데요?
어디요?
왼쪽으로, 왼쪽으로. 그, 그쪽으로 올 거예요. 지금 돌았거든요.
부상 있나?
응, 줘.
아, 못 살려.
저 앞에 하나, 앞에 하나, 앞에 하나. 삼 번이 왼쪽, 삼 번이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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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아, 저쪽이네.
아,
아, 근데 자기장 때문에 방법이 없어.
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오케이, 수고하셨어요.
네.
십 킬.